자, 투볼 상황에서 나왔고요. 그대로 유격수가 이렇게 잡아서 이 루 베이스로 경기를 끝냅니다. 최종 점수 오 대 이로 두산 베어스의 승리. 한화 이글스는 안타깝게도 케이비오 리그 역대 최다 연패인 십팔 연패 타이를 기록하게 됐습니다.
응원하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 그 이천이십 년에 십팔 연패 할 때, 아, 요거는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한 번이라도 그런 생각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십팔 연패는 <laughs> 진짜 어떻게 십팔 연패를 할 수 있지? 야구인데.
진짜 멘탈이 무너지는 것 같았던 순간이 한 번 있었는데 십팔 연패를 했을 때 하, 감정을 못 숨기겠더라고요, 그때는. 그래가지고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타석의 노태영입니다. 카운트는 two and two. 때렸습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면서 삼 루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 이제 한화 이글스는 지긋지긋한 십팔 연패에서 벗어났습니다. 칠 대 육 한화 이글스의 승리. 날개가 없었다면 추락도 없었겠지만 날개가 있어서 이제 다시 비상할 수 있는 한화 이글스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이제 유월 십사일이었는데 그때가 굉장히 기념적인 게 한화이글스가 십팔 연패에서 탈출한 날이었거든요. 포스트 시즌에 진출한 것처럼 팬들이 막 이제 한화이글스 팬들은 아마 근본적으로 우리 팀이 잘 되길 바라는 약간 그런 희망에서 끝 놓지 않는 그런 마음가짐이 있지 않을까.
네, 프로야구에서 일 이닝 동안 칠 실점을 기록하고 동료에게 사과를 해 화제 중심에 선 선수가 있습니다.
한화가 다섯 점 차로 뒤진 칠 회, 팀의 일곱 번째 투수로 등판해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장지수. 이후 네 타자 연속 안타를 허용하며 순식간에 사 실점, 몸을 풀고 올라오는 김규현에게 미안하다는 말을 전한 장지수는 더그아웃에서 한동안 고개를 들지 못했습니다. 삼 연패에 빠진 한화는 꼴찌로 처질 최대 위기를 맞았습니다.
인디안 기우제처럼 그렇게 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맹목적인 그 전폭적인 응원이죠. 그래서 현장에서는 죽을 맛이고요, 그게.
예를, 예를 들어서 뭐 대량 실점을 해도 팔 회 되면 어김없이 뭐 육성 응원 해주시고.
<laughs> 제가 진짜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가 그 보살이라는 얘기인데 사실 한화팬도 화가 납니다. 우리도 화가 나고 질 때는 <laughs> 선수 욕도 합니다.
내 삶의 일부분이고 가족처럼 여기는 거죠. 가족이 아무리 큰 잘못을 하고 돌아왔다고 해서 결국에는 마지막은 힘내자, 잘하자 이거잖아요. <laughs> 캐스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는 조금 마음은 아픈데 한화에 대해서 좀 더 엄격하게 좀 중계하려고 더 노력하죠.
최원호 감독 사퇴 나흘 만에 한화의 새 사령탑이 낙점됐습니다. 두산과 엔씨 그리고 대표팀을 이끌었던 김경문 감독입니다.
하나씩 하나씩 단계를 밟아가지고 마음만 한 곳에 모여달라고. 그러면 우리가 지금보다는 우위에 갈 수 있다. 오케이? 네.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만나게 하나씩 하나씩 하자. 네.
김경문 감독 어, 아예 데뷔전을 봤습니다. 제가 상대가 우리를 괴롭히면 우리도 상대를 괴롭혀야 한다. 우리의 고, 야구는 공격 야구다. 라는 그런 어, 다부진 포부를 밝혔고요. 경기 중에도 상당한 부드러운 카리스마가 좀 느껴졌습니다.
아무래도 김경문 감독님은 그 이제 야수들을 이제 키우는데 육성하시는 데 있어서는 일가견이 있으신 분이니까 저는 굉장히 좀 좋은 시선으로 봤던 것 같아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오늘 첫 경기 저 데뷔전 잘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잘 받아친 타구 좌중간 멀리 가는 타구 최재훈이 오늘 일을 냅니다. 최재훈이 일단은 지금 한 점, 그리고 일루 주자는 삼 루 멈췄습니다. 가을 야구로 끌고 갈 적임자가 김경문 감독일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경기 팔 대 이로 끝납니다. 김경문 감독이 이천백구십육 일 만에 감독 복귀 승리를 챙깁니다.
칠백삼십구 일 만에 수원 스윕. 센터 쪽 약간 우중간에 떴고 오늘 경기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 결국 최종 스코어는 육 대 영. 칠백삼십구 일 만에 수원에서 시리즈를 싹쓸이해가는 대전 한화이글스.
총평이라고 하면 다행히 감독 바뀌었다. 실제로 김경문 감독님이 오시고 뭐 이렇게 스킨십도 조금 선수단이랑 하고 그래서 좀 어린 선수들이 조금 올라오는 그 듯한 모습도 있었거든요.
자, 무사 일, 이루 찬스를 잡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삼 번 타자 오재일.
초구부터 과감하게 중전 안타. 일 회타 강백호가 삼 루 돌아서 홈으로 삼 대 영을 만드는 케이티 위즈입니다. 오늘 한화 이글스 몸쪽에 삼천 삼진 경기 종료. 결국 케이티가 오 연속 위닝 시리즈를 확보합니다.
이제 저희가 일 등도 찍어본 팀이다 보니까 구 위로 마감을 했을 때 정말 답답했던 것 같아요. 가능성도 있었고 보여줄 수 있었던 것도 있었기 때문에.
폭이 너무 컸죠. 그러니까 칠 승 일 패가 그 폭이 너무 높았기 때문에 그 십 위까지도 한번 떨어졌거든요. 근데 그 폭은 으쌰으쌰해서 단번에 또 메꾸기가 좀 어렵거든요. 저도 경험상 전반기는 아마 그렇게 좀 암울하게 끝냈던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촉 됐습니다. 마운드를 지났고 이루 공을 정확히 잡아내지 못했습니다. 빠른 볼이었고 왼쪽으로 떴습니다. 좌익수 페라자 대기 잡았고 삼 루 주자는 스타트를 끊습니다.
뭐 되는데요.
한 번의 연결. 주자가 맞은 것 같죠? 공이 그리고 빠졌는데 이 루주자까지 홈으로 파고 들었습니다. 세이프. 걷어 올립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큼지막하게 담장을 남깁니다. 역전 스리런포. 한화 선수들의 의지가 담긴 한방. 오 구째 더 올립니다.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해결사 최형우가 다시 한번 해냅니다.
최형우 선수의 기술로 만들어낸 감각적인 홈런입니다.
연패라는 게 조금 익숙하게 다가온 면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선수들한테. 그래도 작년부터는 뭐 십육 연패 이런 것도 안 하고 그래도 빨리빨리 끊, 끊어내려고 하는 것 같아서 어, 되게 좋아요. 선수들이 조금 어떻게든 이겨보려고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겨야 돼요, 프로는. 프로는 그건 어쩔 수 없고요. 뭐 나이스 게임, 젖잘싸 이거는 통용되지 않습니다. 그게 프로의 숙명이고 그걸 그 부정적인 걸 계속 끌고 들어와서 플레이 플레이마다 그걸 대입시켜서 막 하니까 연패에 빠지는 거거든요.
저는 가장 기억에 남았던 건 후반기 막판이었던 것 같아요. 한화팬의 스케치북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어, 포기하지 마, 우리도 너네 포기 안 했잖아 라는 그런 문구를 쓰신 한화팬이 있었는데요.
어.
아,
걷어 올렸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가 뒤로 뜁니다. 중견수, 중견수, 중견수! 못했어요. 허경목 일루.
이 루, 이 루 지나서 삼 루로 뜁니다. 삼 루 들어갑니다. 황영묵의 삼루타. 투볼 원 스트라이크. 때렸고 파라자의 끝나기 삼 대 이. 파라자가 팀을 승리로 이끕니다. 한화 이글스가 다시금 힘찬 날갯짓으로 연승을 만들어냈습니다.
그걸로 영향을 받았다고 사실 말이 안 되는 거긴 한데 한화 팬들은 그런 팬의 요구가 부끄럽지 않은 경기력을 보였다.
자, 한화 이글스는 또 한 번 매진 신기록을 세우는 오늘 역사적인 경기인데
서른일곱 번째입니다.
삼 루와 이 루 밀어냈고 다섯 번째 안타! 이 타구 적시타 노시환 한 명, 두 명 홈까지 불러드립니다. 이글스의 사 번 타자, 이런 타자입니다. 다섯 개째 안타 들어올렸습니다. 자, 중견수 내려왔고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삼월 삼십일일 이후 백이십사 일 만에 칠 연승에 다시 다시 성공합니다.
저희가 개막하고 칠 연승을 했었는데 어, 다시 한번 어, 칠 연승을 할 수 있게 돼서 기분 좋습니다.
자, 삼 대 영에서 오 대 영까지 점수가 멀어졌고 어, 이 점수는 두 팀에게도 꽤 묵직하게 좀 느껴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힘을 실어보냈습니다. 쭉 뻗어갑니다. 좌중간 좌익수 점프 잡지 못합니다. 한 점 더 달아납니다. 스코어는 칠 대 영이 됩니다. 원앤투입니다. 때렸습니다. 땅볼 느리게 굴러옵니다. 투수 주워들었고 일 루에 아웃카운트를 한화 이글스가 어제의 패배를 오늘의 승리로 바꿔냅니다.
냄새가 좀 났죠. 예, 가을 야구 <laughs> 냄새가 좀 나고 감독님도 이제 새로 오시고 다시 좀 뭔가 반등을 하는구나. 그리고 실제 그 오 위랑 세 경기 차이인가 굉장히 좀 두 경기 차이인가 근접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아, 요거 요대로 조금만 더 유지된다면 어, 가을 야구가 꿈도 아니겠다. 아, 할 수 있겠구나.
우리 뭐 야구 현장 분위기도 어, 한화가 올라갈 거라는 생각이 좀 지배적이었었어요. 팔월 승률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굉장히 분기탱천에 있었던 건 사실이에요. 근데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일 루 땅볼 일 루 잡아서 직접 베이스를 빠르게 밟습니다. 김재환 강한 타구, 그러나 일 루 땅볼로 물러나면서 육 회 초 두산 베어스의 공격 득점 없이 마무리.
아, 육 회까지인 것 같네요.
아, 자신의 임무를 다 마무리했다고 봐야 되나요?
지금 악수를 보통 하는 장면이면 투수 교체가 이루어지는 어떤 그런 장면인데.
아하.
결정적일 때 이제 구월에 문동주가 한 번 로테이션을 더 빠져요. 김경문 감독도 가장 기억에 많이 남을 겁니다. 그 시점에 치고 나가야 되는데 옵션이 하나 빠졌잖아요.
한화이글스는 예상치 못하게 이틀 연속 불펜 데이가 됐습니다. 문동주 선수가 어깨 피로로 인해서 등판이 좀 미뤄졌고 조동욱 선수가 오늘 최대한 길게 던져줘야 되는 그런 숙제가 남아 있습니다.
네. 어,
큰 타구 계속 갑니다. 오른쪽으로 어디로 어디로 담장을 넘어갑니다.
어. 침묵했던 오지환이 여기서 홈런포를 하나 가동합니다. 오지환의 솔로 홈런. 점수는 이제 열한 점 차에서 열두 점 차 십사 대 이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문동주 선수가 그 시점에서 이탈을 했던 것, 그게 가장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실제로도 현장에서도 분위기가 흐름이 좋았거든요. 그러면 한번 해볼 만하다 하는데 문동주가 그때 하필 부상으로 빠진 게 그 로테이션 하나가 그만큼 치명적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윤동희 선수가
당깁니다. 윤동희의 타구 좌측에 안타, 좌측에 안타, 윤동희의 역전 적시타. 득점권 두 명의 주자를 모두 불러들입니다. 구 회 초에 다시 경기를 뒤집는 롯데자이언츠. 좌익수 황성빈이 마지막 아웃 카운트를 잡아내면서 경기 끝났습니다.
네.
롯데자이언츠의 역전승, 최종 스코어 삼 대 이였습니다. 롯데가 올 시즌 한화전 구 승 칠 패로 맞대결을 마무리하면서 칠 위로 다시 복귀했습니다.
올해는 분명히 different us라고 했는데 difficu-, difficult us가 돼버린 저희가 너무 좀 힘들었고 뭔가 계속 이제 데자뷰 되는 느낌이 어, 응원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웠죠. <laughs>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저는 한화가 그 타격이 제일 아쉽. 타격이랑 특히 외국인 선수 파트.
지난 시즌 한화 투수, 외국인 투수의 농사는 실패다. 아, 전체적으로 다. 바리아는 미국 에인절스나 미국에 있을 때 슬라이더가 굉장히 좋았던 선수예요. 그러니까 초반에 그 슬라이더의 위력이 발휘를 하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클래식 스탯이지만 오점대 이알에이였기 때문에 네, 실패입니다. 네.
지금 최근의 시즌을 생각해보면 사 할 삼 푼 넘겼어요. 삼 할 때 시즌을 세 번 연속한 적이 있어요. 이건 뭐 팬들이 어떻게 받아들여요. 이거 엄청난 차이인데 사 할 삼 푼을 넘겼어요, 우리가. 근데 이게 되게 고무적인 것 같아요. 순위보다는 그 승률. 어, 지난 시즌은 희망적으로 봤어요. 마지막에 결국.
정말 멋진 선수였고 또 팬들에게 많은 좋은 추억을 안겨줬던 정우람 선수의 은퇴 경기. 천구백팔십오 년생 두 번의 홀드런, 한 번의 세이브 타이틀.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안타입니다. 약간 빗맞았지만 최정원이 안타를 뽑아냅니다.
세레머니입니다.
투수 교체를 알렸고 그리고 후배들과 포옹을 하고 정우람 선수가 통산 천다섯 번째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네.
자,
방법을 써봤지만 이제 한계에 다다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높게 뜹니다. 멀리 갑니다만 중견수 잡아냅니다. 최종 스코어 칠 대 이. 엔씨 다이노스가 한화와의 시즌 마지막 맞대결을 승리로 가져갑니다.
함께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했습니다. 머리 숙여 이만 마침표를 찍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우리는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를 역사 속에 남겨두고 떠납니다. 언젠가 한화 이글스는 정상에 오를 겁니다. 우승의 기쁨과 함성 그리고 눈물 속에서도 누군가는 떠올리겠죠. 최강 한화를 외치던 그리고 항상 행복을 노래했던 이천이십사 년의 가을과 묵묵히 사십 년을 지켜준 이곳 한화생명 이글스파크를 말입니다. 함께 해준 오래된 친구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 한밭 야구장 고맙습니다.
가을 타 겨울 내린 눈, 봄, 여름, 가을, 겨울.
올해 에프에이 투수 중 가장 주목받던 엄상백이 한화와 전격 계약했습니다. 사 년 오십억 원에 영입한 유격수 심우준에 이어 무려 백이십팔억 원을 쏟아부었네요.
발벗고 빨리 영입을 해온 게 저는 되게 긍정적이라고 생각해요.
외야 야수, 어, 도루 달려줄 선수 그런 조합들이 이제 만개할 때가 되지 않았나. 이천이십오 시즌은 정말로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좋은 선수들도 영입하면서 어, 좋은 구장도 생겼고 모든 선수들이 다 책임감이 생겼을 거라고 생각해요.
팬들의 보답하는 시즌을 반드시 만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투자 금액은 삼 위 금액이고요. 오 위에 들어가면 성공한 시즌이다.